지금 갖고 있는 그 골반 상태 가지고는 이 팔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야. 45도 위쪽 있지. 저쪽으로 좀 밀면서 자꾸 스윙을 한번 해. 힘 빼는 거하고 무너지는 거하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야. 똥꾸를 딱 먹는다. 그 느낌으로 봐봐. 스윙을 한번 봐봐. 왼다리가 굉장히 단단해지지. 저 채가 저쪽 가는 건 뭐냐면 무너지는 거야. 무너진다. 그래서 안 무너지니까 어떻게 팔도 안 무너지잖아. 그래서 팔이 여기 있는 거야. 둘 다 배를 내밀었어. 근데 내가 똥꾸에 힘이 들어가면 익스텐션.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공을 쳐도 안 는단 말이야. 스윙이 잘못돼 있다는 거야. 제일 큰 거는 뭐냐면 일단은 공을 칠 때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안으로 무지 들어오잖아. 지금. 막.
클럽이 이쪽으로 들어가지고요.
그렇지.
예.
이쪽으로 완전 들어와. 그런데 재밌는 거 뭐냐면 연습 스윙 할 때는 보면 이 연습 스윙이거든. 똑바로 빠져 이게. 다 그래. 연습 스윙은 똑바로 빠져. 근데 공 치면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가는데 공을 칠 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걸 잡아야 돼. 공 맞고 나서 이걸 한번 보라고. 골반의 모양이 잘못돼 있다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 공 스타트는 무조건 왼쪽으로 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래서 뭐가 잘못됐느냐? 네가 이 골반이 확장이 안 돼. 요즘 레슨 보면 이렇게 치라는 사람, 막 이렇게 치라는 프로 많아, 그지? 너처럼 치라는 프로 많단 말이야, 이렇게. 자, 자기네들은 이런 느낌을, 도는 느낌으로 하지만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사진을 찍어보면 이게 밀리면서 나온단 말이야. 골반이 밀리면서 나온다고. 그렇지. 그래서 이 골반이 밀리면서 나오는 거야. 근데 너는 진짜 이렇게 들어버리는 거야, 저렇게.
이렇게 밀면서 돌아야 되는데 그냥 돌아버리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저걸 뭐라 그러냐면 힙이 빠졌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힙이 빠졌다.
뒤로 빠졌다.
빠졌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밀면서 이렇게 쳐줘야지, 이렇게. 자, 그러면 천천히 이렇게 한번 해봐. 이걸 자, 밀면서 이 골반을 밀면서 쑥 피니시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밀면서. 그렇지. 지금도 못 밀었잖아. 지금도 돈단 말이야. 밀어봐. 그렇지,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밀기만 합니다. 자, 시작. 밀어보세요. 그렇지. 자, 그때 느낌하고 돌려봐봐.
그렇지. 그럼 봐봐. 스윙할 때 보면 하체가 막 덜렁덜렁 대 막. 춤을 춘다고 표현을 하지. 어?
일관성이 없어요.
그렇지. 그래서 일관성이 없는 거야. 근데 골반을 좀 밀어봐봐. 그 밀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하체의 힘을 한번 느껴봐봐. 어. 그렇지. 어? 자, 네가 이 동작이 되게 불편하단 말이야. 머리는 쫓아오지 말고. 자, 골반만 한번 밀어보세요. 자, 시작. 밀어보세요. 그렇지. 이 봐봐.
이렇게 예전에 안 그랬는데 이게 로프트가 칠 때 임팩이 될 때 떠서 이게 로프트가 들려서 그런지 탄도가 높아서 거리가 안 나요.
응. 응. 어. 아, 얘가 돌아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끄는 게 없고 들어 올리는 것만 있잖아요. 얘가 돌아버리면. 얘가 밀려야지 어떻게. 여기 공 맞고 나서 얘가 쭉 밀리면서 온단 말이에요.
바깥쪽으로 내가 더 채를 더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 되나요?
아, 그렇지. 지금 좋은 얘기 했는데 이게 네가 바깥쪽으로 미는 느낌도 중요해.
약간 원심력이 나듯이 이렇게 드라이버도
어. 그렇지. 이제 헤드를 좀 바깥쪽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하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갖고 있는 그 골반 상태 가지고는 이 팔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야. 자, 골반이 지금 좀 빠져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골반을 좀 더 밀면서 채도 밖으로 내주면서 골반을 다 같이 좀 밀어주는데 골반 미는 거에 포커스를 많이 둬보란 말이야. 천천히 하면서 빨리 하지 말고, 빨리 하면 안 돼. 골반을 쑥쑥 밀어보세요. 앞으로. 자, 시작. 그렇지. 입니다. 자, 시작. 그렇지. 자, 좋아요. 머리가 먼저 가, 이렇게. 머리는 끝까지 고정하고 있어 보란 말이야. 자, 골반을 앞으로 밀면서 머리 고정. 그렇지. 지금 되게 힘들단 말이야. 이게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게 맞다라는 거지. 더 천천히 하면서 머리를 더 끝까지 고정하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되지. 머리 더 고정. 머리 자꾸 쫓아와. 그렇지. 이렇게. 자, 다시 합니다. 자, 시작. 그렇지. 그러니까 뭐가 좋아져? 지금 밑에 브러쉬 하는 게 굉장히 좋아진단 말이야. 지금 길게 나온단 말이야, 브러쉬가. 어? 자, 그리고 여기에 힘을 너무 뺀다. 빼지 말고. 어? 자, 여기는 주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여기 새끼손가락은 꽉 잡고 치세요. 어? 그렇지. 그렇게. 이러면서 이제 봐봐. 스윙을 계속 잡아간단 말이야. 어? 자, 그렇죠. 스윙인데, 자, 그렇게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야. 네 느낌이랑 다르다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면 본인은 되게 어색하고 이상해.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느낌이 든단 말이야. 왜냐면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자, 힘을 빼지 말고 여기는 꽉 잡으세요. 자, 시작. 그렇지. 스톱. 그렇지. 스톱.
그렇지. 머리가 가면 안 되지. 네가 골반 민다 그래 놓고 골반은 안 밀고 머리가 <laughs> 밀려. 자, 머리는 끝까지 고정합니다. 자, 시작. 스윙. 여기에 힘이 하나도 없어. 여기 지금. 여기. 네, 서해부라 그러지, 여기. 어? 요 부분을 앞으로 조금 이렇게 밀어줘. 얘를 어디로 미냐면 45도 위쪽 있지. 저쪽으로 좀 밀면서 자꾸 스윙을 한번 해봐봐. 그게 힘이 없는데 지금. 그렇지. 더 끌어올리세요. 자, 머리 더 고정. 스톱. 자, 머리는 고정하고 골반만 쭉 밀어보세요. 이렇게. 그지? 자, 그때 느껴지는 왼다리의 힘하고 네가 원래 하듯이 이렇게 한번, 그렇지. 비교가 안 되잖아요. 응? 자, 힘을 안 줬어 지금. 응? 근데 골반만 쑥 밀려도 봐봐. 네가 몸에는 힘이 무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힘을 안 줬어 똑같이. 근데 골반이 빠져버리면 무너지잖아. 힘 빼는 거하고 무너지는 거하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야. 무너진단 말이야. 네? 네가 이 채가 휙 들어오는 게 꽤 많단 말이야. 그거 느낌이 와. 안으로 휙 딸려 들어가는 거. 그거 무너지는 거야. 무너지는 거야. 왜 무너지냔 말이야. 왼다리가 못 버티면 무너진단 말이야. 근데 골반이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 여기 힙에 봐봐. 똥꾸 먹는다 그러지 이게. 그지? 똥꾸에 힘이 딱 들어간단 말이야 이게. 어? 똥꾸를 딱 먹는다. 어? 그 느낌으로 봐봐. 스윙을 한번 봐봐. 왼다리가 굉장히 단단해지잖아. 그러면 채는 이렇게 못 가지 이렇게. 채는 이쪽으로 저쪽으로 못 간단 말이야. 저 채가 저쪽 가는 건 뭐냐면 무너지는 거야. 무너진다. 무너진다는 건 뭐야? 어? 이렇게 되는 거지. 무너진다. 다리가 무너지는 거야. 이 골반을 바로 세우면 어떻게 되냐면 다리가 단단해진다. 안 무너진다. 그래서 안 무너지니까 어떻게 팔도 안 무너지잖아. 그래서 팔이 여기 있는 거야. 너는 이 골프를 어떤 식으로 지금 이해를 하고 있냐면 골반은 계속 무너뜨리면서 공을 치고 있어 지금. 그러면서 팔 가지고만 자꾸 아웃사이드를 만들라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그걸로 하는 거야. 그런데 막상 쳐보면 어떻게 해? 이게 못 버티는 거야. 얘가 더 큰 근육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지금 자꾸 보강을 해주란 말이야. 자, 무슨 보강을 해주냐? 이 골반을 자꾸 앞으로 내밀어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배치기 한다고 못하게. 응? 자, 그런데 잘 봐봐. 골반이 빠져 있기 때문에 바로 세우는 거야. 이렇게.
배치기를 해야 돼. 너. 네가 배치기를 하는데 봐봐. 똥꾸 조임 없이 배치기 하면 머리가 올라오겠지. 이거는 배치기. 배를 앞으로 내미는데 똥꾸에 힘이 딱 들어가면 어떻게 돼? 이거는 익스텐션. 둘 다 배를 내밀었어. 근데 내가 똥꾸에 힘이 들어가면 익스텐션. 익스텐션은 필요한 거야. 근데 똥꾸에 힘을 못 주고 배를 내밀면 어떻게 돼? 머리가 올라가면서 요건 배치기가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